경향신문이 단독 보도한 게 있어요. 그 리박스쿨,
음.
음.
리박스쿨 그 협력한 그 교원단체장이 그 이른바 우파 맘카페를 만들어야 된다, 양산해야 된다.
어. 음.
이래서 이제 소위 얘기하는 이념 전파 전략을 어, 세웠다는 겁니다. 어, 리박스쿨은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굉장히 충격적이고 이
그러니까요.
예.
예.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제 장기 계획을 세운 거예요.
음.
음.
대한민국을 친일 역사 사관으로 예, 만들려고 어, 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떻게 보세요?
네. 아니, 저는 우파맘 카페라는 단어도 너무 낯설어서 좌파맘 카페가 있었나, 보통 세상을 어떤 식으로 바라보면서 생각해오고 본인들이 조종해야 된다고 여겼던 건지에 대한 좀 가장 의아함이 좀 느껴졌었는데요.
그러니까 예. <laughs> 그러니까 예. 네. 네.
근데 본인들은 굉장히 진지했던 것으로 보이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요 육아 카페를 분류한 다음에 대중적으로 잘 알려졌던 역사 강사 설민석 씨 그리고
음. 음.
음.
극우 성향의 매체 펜앤마이크 기자 출신 김용삼 씨가 언급된 사례를 비교하면서 설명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들은 정말
음.
음.
진지했다.
음.
그리고 이것이 진행되어서 오 년, 십 년 프로젝트가 정말 됐다라고 한다면 이것 또한 무서운 일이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결국은 또 이제 그, 리, 그 리박이라는 표현에서 이승만과 박정희가 나오는 건데 과연 그들의 역사 왜곡이 거기까지만
음. 네. 네.
음.
그치려고 했을까?
음흠.
저는 이승만 박정희에 대한 양면적인 평가가 존재하는 건 사실이지만 설마 전두환까지 미화하려고 했던 것은 아닐까?
음.
음.
이 사람들의 그 발언을 통해서 드러나는 게 전두환 사례도 굉장히 왜곡되는 게 많다 이런 주장을 가진 분들 아닙니까?
네. 음.
그 대놓고 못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승만 박정희를 디딤돌로 삼아서 전두환의 군사정권과 신군부까지 옹호하는 현대사 찬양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닌가 의심이 되고 이런 부분들까지 상세하게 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예. 음. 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아, 진짜 이재명 정부 초반은 그 전 정권에서 어, 진행됐던 수많은 이제 잘못된 행태들을 바로잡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 그 지금 귀국하신 분이 계세요.
음.
홍준표 시장이라고. 이분이 어, 우리 질문하는 기자, 어, 씨비에스 이정주 기자하고 인터뷰를 했어요.
갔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인터뷰를 했는데
예.
가까운 것 같아요. 자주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laughs> 아니, 특수관계 아니에요? 어? 어? 너무 잘, 그러니까 원래 친해요?
원래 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예.
그래서 홍준표 총리설까지 이정주 기자가 <laughs>
어, 그렇구나. 단독 보도했었구나. 예. 후보 교체한 국민의힘 의원 팔십 명이 공범이다. 그리고 정당 해산은 정치 보복이 아니라 법치다. <laughs> 이분 정당 해산에, 국민의힘 정당 해산에 목숨 건 것 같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아, 변호인 올라가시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laughs> 나중에, 예.
아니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삼십여일간 하와이 가 있던 홍준표가 지금 야권에서 가장 주목을 받는 정치인이라는 것 자체가 정말로 국민의힘 반성을 해야 됩니다.
헌재? 예. 네.
지금 원내대표를 송언석 의원으로 새로 뽑았음에도
음.
음.
불구하고 언론의 주목도 받지 못하고 여론의 관심도 없습니다.
음.
그런 상황 속에서 대선 내내 투표도 안 하고 피해 있던 홍준표가 들어오니까 언론이 다시 주목을 한 이 상황 얼마나 웃깁니까?
예. 그러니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정치부 기자로서 말하고 싶은 거는 이분이 정치인은 그래도 허언을 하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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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을 지켜야 돼. 작은 약속이라도 지켜야 되는데 탈당해서 한 건 좋은데 정계 은퇴하게 한다면서요.
네. 음.
지금 모든 얘기가 정계를 개편하겠다는 얘기를 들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laughs> 네.
은퇴가 아니고 주된 참여자로서 개입하겠다 이렇게 들리는데 이런 것들 우리 국민이나 정당인들이 그냥 속아 넘어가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음.
자, 어쨌든 뭐 정당 해산의 깃발을 홍준표가 들었다라는 게 상당히 센 뉴스이지 않나 싶고요.